안녕하세요, 송태윤 프로입니다. 꼭 연습을 연습장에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제가 한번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 아무거나 괜찮아요. 이렇게 무게가 있는 걸수록 조금 더 좋습니다. 뭐 베개 아니면 뭐 축구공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이 동그란 거를 그대로 한번 가지고 양손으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럼 딱 어드레스가 나오죠. 예전 영상에서도 팔을 이렇게 모아 주시라는 거 말씀드렸듯이 공을 딱 잡고 있는 겁니다. 팔이 벌어지면 공이 떨어지잖아요. 공을 잡기 위해서 팔을 딱 모으는 것처럼 딱 그 힘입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몸을 돌리는 거죠. 그러면 이 팔로 들기가 어려워요. 팔꿈치도 이렇게 떨어지면 아무래도 공이 이렇게 놓쳐지게 되겠죠. 공을 딱 몸 안쪽으로 모아주시고 그대로 몸을 돌려주는 겁니다. 그럼 훨씬 더 이 손으로 몸이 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되거든요. 몸이 돌고 이제 공이 이제 발 앞쪽을 지나갔을 때 우리 항상 오른 팔꿈치 살짝 접어주면서 올라가고 딱 이 모양입니다. 어깨가 90도로 돌아갔을 때 팔은 어깨 위에, 하지만 공은 잡고 있으니까 팔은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요. 같이 백스윙을 넘어가고 그 다음 다운스윙 그대로 내려오는 겁니다. 자, 이때 손이 다시 어드레스 위치로 돌아갔죠. 보통은 다운스윙을 내려가면 이렇게 왼손이 위쪽으로 가 있을 거예요. 그럼 페이스가 똑같이 열리는 거니까 슬라이스입니다. 항상 우리는 다시 어드레스 위치로 통과하고 그 다음에 다시 왼쪽 어깨 위치, 어드레스 위치로 항상 통과, 그 다음에 왼쪽 어깨. 그리고 항상 손은 이렇게 클럽을 들려고 하면 오른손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지잖아요. 그걸 방지해 주는 겁니다. 손은 모은 상태, 몸은 충분히 어드레스, 왼손이 항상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 동작은 이 슬라이스를 만드는 거니까요. 공을 칠 때도 똑같은 이미지예요. 물론 집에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연습장에 오셔서 연습을 하더라도, 자, 아까 우리 공 잡는 것처럼 팔 딱 모아주시고 백스윙, 다운스윙 내려올 때, 자, 왼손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죠. 그럼 페이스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자, 공 아마 우측으로 갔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날아갑니다. 항상 왼손과 오른손은 다시 원위치로, 항상 연습하실 때도 공을 잡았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자, 그대로 넘어가는 거죠. 자, 왼손이 항상 원위치로 통과하고 넘어가는, 그러면 이렇게 치킨윙 돌아가지 않고 한 번에 넘어가면서 몸과 팔이 함께 움직이는 스윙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